네, 오늘 성경 말씀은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 네, 천천히 찾으십시오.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있는 말씀. 일 절부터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돌아올 때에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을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아멘. 구 절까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아, 제가 주제를 어떻게 잡았냐면은 이웃 사촌, 이웃 사촌이 어디 있습니까? 아, 아, 이런 얘기를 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옆에 있는 사람들이 사촌 같아. 그래서 우린 이웃, 이웃 사촌, 이웃 사촌 그랬죠? 아, 근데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금 이 시절에 이웃 사촌이 있을까 하는 얘기입니다. 어, 그대를 가졌는가? 함석헌 선생님이 쓴 시인데, 아, 아, 여러분들이 들어본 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함석헌 선생 아시죠? 함석헌, 씨알의 소리, 씨알 얘기 많이 하는, 어, 민중을 씨알로 봤죠. 그 씨알이 하나 땅에 떨어서 떨어지면 열매를 맺는다 해서 씨알의 소리, 어, 이런, 어, 시도, 어, 그런 글도 쓰고, 어, 씨알이라는 개념으로 글도 많이 쓴 함석헌 선생님이 그대는 가졌는가 하는 그런 시를 썼어요. 한번 잘 보시길 바랍니다. 들어보세요. 먼 길 나서는 날 처자를 내 맡기고 맘 놓고 갈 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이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도 너뿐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깨지는 순간 구명대 서로 양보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잊지 못할 이 세상 놓고 떠나려 할 때 너 하나 있으니 하며 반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의 찬송보다 아니요 하고 가만히 머리를 흔들고 한 얼굴 생각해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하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아, 세상에 유혹이 많은데 그 유혹을 덥석질 할 때도 그 친구가 그 친구를 생각하면 아니지 하는 그 생각하고 그 유혹을 멀리하는 그런 사람을 가졌는가 한 얘기입니다. 참 좋은 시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친구를 가졌나요? 예. 아, 이런 친구는 어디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아, 그런 친구 있었으면 좋겠다 하고 여러분들이 눈을 크게 뜨고 찾아 나서는 게 아니고, 이런 친구는 여러분들의 눈물, 여러분들의 땀, 여러분들의 기도로 만들어지는 거라 하는 것을 꼭 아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내용인데요. 본문은 아, 참된 우정 하면 생각나는 성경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과 요나단이죠. 그래서 어, 다윗과 요나단 얘기가 참 많습니다. 아, 우리 어, 씨씨엠 가수 중에서도 다윗과 요나단, 그리고 또 우리 교회 활동을 할 때 같이 이렇게 어깨를 겨누며 열심히 일하라 그래서 당신은 다윗과 요나단 같다 이렇게 호칭을 부여하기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성경을 보면 이 다윗과 요나단은 어느 모로 보나 서로 어울릴 수 없는 사이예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도 뜨겁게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받아들이고 서로를 사랑했습니다. 요나단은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다윗이 무슨 죄가 있다고 죽이려고 하십니까? 하고 아버지 사울 왕의 뜻을 거절한 적도 있고, 또 다윗이 꼼짝없이 죽게 되었을 때도 요나단은 다윗을 안전하게 도망치도록 배려한 것을 이제 앞으로 보게 됩니다. 반면 다윗은 그 요나단의 은혜를 평생 잊지 못해서 왕이 되었을 때에도 요나단의 하나밖에 없는 혈육이죠. 아들 젊은 바보의 므비보셋이라는 사람을 평생 자기 상에서 가족처럼 먹게 했습니다. 어. 자기를 끝까지 괴롭힌 사울왕을 생각하면은 그 핏줄인 므비보셋을 보는 것만으로도 지긋지긋하겠지만은 다윗은 정성스럽게 그 요나단의 아들을 끝까지 끝까지 배려하고 돌봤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의 배경을 살펴보면은 우리는 두 사람이 서로 도저히 어울릴 수 없는 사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몇 가지 한번 보겠죠. 첫 번째로는 신분상으로 현저한 차이가 납니다. 요나단은 그 당시 어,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사울 왕의 아들의 왕족이에요. 그러나 다윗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여덟째 아들로서 들판에서 양을 치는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뭐 신분 이런 걸 따지지 않은 민주사회지만은 군주사회에서는요, 다윗의 입장은 종에 불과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어느 정도 알려지지 않았냐 하면은 목동 다윗이 블레셋 장군 골리앗과 싸우러 나갈 때 사울 왕이 옆에 있는 군대 장관인 아브넬에게 저 소년이 도대체 누구냐 그렇게 물었더니까 그 아브넬 장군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왕이여, 왕의 사심을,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저 사람, 저 아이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로 다윗은 무명의 사람이라, 그 사회에서 잘 알지 못하는 무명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신분으로 볼 때 그 사람의 신분사에서 신분으로 볼 때 두 사람은 어울릴 수 없는 사람이라는 거. 왕은 왕족끼리, 최소한 귀족끼리, 아니면 종은 종끼리 이렇게 살아가야 할 그때 소위 왕의 자제인 요나단과 천민, 그러니까 하나의 종에 불과한 목동이 다윗과 맺을 수 있는 관계가 힘들다 한 얘기를 먼저 드린 겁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점점 어려워지는데 정치적으로도 대립관계가 됩니다. 요즘 정치공학, 정치공학 얘기를 많이 하죠. 여기 보면은 사울 왕은 정치공학적으로 어, 다윗을 대하는데 요나단은 정말 인간적으로 다윗을 대하는 걸 보게 됩니다. 요나단은 장차 사울의 뒤를 이어 왕이 될 세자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전쟁터마다 승리함으로써 백성의 지지를 얻으면서 지도자로 부상하고 있어요. 다윗은 점차 사울의 왕권에 가장 위협이 되는 정적이 되고 있습니다. 전쟁터에서 사울 왕과 다윗이 귀환할 때 여인들이 백성에 의해서 도열하면서 노래를 부르는데 그 노래말이 무엇인가 하면은 사울이 죽은 자는 천천이요, 어, 다윗이 죽은 자는 만만이로다. 우리가 읽었죠. 누가 더 훌륭하다는 얘기입니까? 어, 누가? 어, 다윗이 훌륭하다는 얘기죠. 사울 왕은 이 말에 심히 불쾌해져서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나에게는 천천만을 돌리니 그가 아, 내 나라 말고 더 얻을 것이 무엇이겠느냐 하면서 미워하기 시작했다 한 얘기를.
그 다음에 심지어 요나단이 다윗을 자꾸만 편드니까 사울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자기 아들에게 이 패역부도한 계집의 소생아, 아, 사무엘상 이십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있는 내용이죠. 패역부도한 계집의 소생아, 이새의 아들이, 그러니까 다윗을 말합니다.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라는 것을 왜 모르느냐. 이 말은 이 철부가 철부지 같은 녀석아 정적을 그렇게 키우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느냐 하고 얘기하고 야단치고 꾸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사울왕은 다윗을 정치공학적으로 보는 거예요. 세력이 커지니까 싹을 자르거나 제어를 해야 되는데 자꾸만 앞으로 내세우니까 너 바보가 아니니 이 뭉텅구리 같은 놈아 하면서 야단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반면 요나단은 진심으로 인간적으로 대하는 것을 보게 되죠. 다윗과 요나단은 뜨거운 사랑과 깊은 이해로 관계를 맺어갑니다. 그들의 관계가 어느 정도였냐면 성경의 표현을 보면 서로를 자기 생명처럼 여겼다, 이렇게 고백하겠어요. 우리 오늘 본문 읽은 중에서 몇 군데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어? 이 생명같이 하니까 아, 바로 그 함석헌의 시가 생각나죠. 또 사무엘상 삼십팔 장 삼 절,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이 본문을 보면서 우선 아하, 아, 우리 교우들이 아, 참 아, 교우들의 관계가 아, 이런 다윗과 요나단 관계처럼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됐어요. 아, 사실 현대의 삶에서 아, 교우 관계처럼 소중한 관계가 없습니다. 아, 문자 그대로 요람에서 무덤에까지예요. 어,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아이를 교회 앞에 세우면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소개하고, 아이고, 아이 출생했다고 기뻐한 사람들도 교우들이고, 또 이 생을 다 하고 마쳐서 이제 입관할 때도 슬퍼하고 안타깝고 아쉬워하며 천국으로 완성, 어, 완, 어, 환송할 때도 그때 들려준 사람이 바로 교우들이에요. 어, 우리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웃 사촌이란 말이 우리 말에 있지만은 여러분 아파트 앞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고 옆에 누가 사는지도 모르는데 이웃 사촌은 무슨 이웃 사촌입니까? 그리고 또 친척도 마찬가지예요. 친척도 우리가 요즘 친척들 기껏 만나야 일 년에 한두 번이죠. 어, 구정 때, 추석 명절 때 두 번 만납니다. 음, 일 년에 한두 번 만날까 말까 하는 사이인데 정이 들어야, 정이 들어야 뭐 친척이 되거나 뭐가 되죠. 어?
이것도 사람도 자주 만나야 할 얘기가 많은데 입도 없이 만나니까 할 얘기가 없어요. 어, 결국 저도 조카들을 보면은요, 어, 직장 생활은 잘하니, 아이들은 잘하니, 신앙생활을 잘해야지, 이렇게 한 세 마디 하면 할 얘기가 없어. 뭐 무슨 얘기를 합니까? 할 얘기 없어요. 어, 그런 것을 제 스스로 많이 느낍니다. 저는 현대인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관계는 매주일 만나는 교우들의 관계가 아니겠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교우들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십시오. 다시 안 볼 사람처럼 그렇게 대하면 안 됩니다. 아주 어리석은 사람, 아, 이 교회 나가면 안 나오면 다른 교회 나가면 되지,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좋은 교우 관계를 위해서 제가 한두 가지 제안을 하고 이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 속도원 사이에서, 또 선교회 사이에서, 어, 교회학교에서 교사 학생 사이에서, 성가대에서 성가대원들 사이에서, 또 각 부서 위원회에서 서로 활동하면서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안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로 하루에 한 번씩 기도하기. 이게 가능하잖아요, 그죠? 우리 속도원들은 십 명 미만이니까 아, 우리가 하루 한 번씩 기도할 수 있다 생각한다는 겁니다. 아, 저는 기도만큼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일은 없다고 믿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면, 기도하게 되면은 그 사람이 영적으로 어느 정도 민감하면은 아, 그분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아, 무디면 모르지만은 적어도 영적으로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은 아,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아무개 권사님이 아무개 집사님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는가 정도를 알게 된다 이 말이죠. 어. 누군가 저를 보고 목사님 많이 힘드시죠? 어떻게 도와드리면 되죠? 이렇게 물어보면요, 저는 한순간도 지체하지 않고 기도해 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기도가 최고예요. 기도는 하나님을 통째로 안겨주는 것이 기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 위대한 신앙인들의 면면을 보십시오. 많은 학식이 없어도, 많은 재능은 없어도 위대한 신앙의 삶을 살아간 사람을 우리가 많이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기도 없이 위대한 신앙의 삶을 살았다, 그런 사람은 아무리 눈을 크게 뜨고 눈을 닫고 봐도 그런 사람은 없어요. 저 사람 기도 없이 훌륭한 신앙생활을 했다, 아무개 장로님은 기도 없이 훌륭한 생활을 했다, 이런 얘기는 없더라 이 말이지. 없더라. 어. 학식이 없거나 사회적인 지위가 없어도 참 본이 되는 신앙생활을 했다, 이런 칭찬을 받는 사람은 있지만은 기도 없이 참 본이 되는 신앙생활을 했다 하는 사람은 저는 본 적이 없고 들은 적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 사도의 편지를 보면요, 그 능력 많은 사도 바울도, 그 학식 많은 사도 바울도, 그 열정이 넘치는 그 뜨거운 열정과 사명감에 있는 그 사도 바울도 뭐가 부족한지, 뭐가 그렇게 부족한지 편지 끝마다 뭐라고 해놔면 나를 위해서 교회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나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어, 어, 교우들에게, 교우들에게 편지 끝마다 부탁한 내용을 우리들이 꼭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별히 새벽기도 나오는 분들, 우리 속회를 위해서, 내가 소속한 성가대를 위해서, 또 교회학교 내가 맡은 어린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관계를 뜨겁게 만드는, 생명처럼 만드는 일의 척도다 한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로는 일주일에 한 번씩 문자나 전화하는 것. 어, 오늘날처럼 통신시설이 발달한 때가 없지만은 오늘날처럼 따뜻한 목소리, 따뜻한 글귀 하나가 그리운 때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 뭐 우리가 뭐 핸드폰만 들으면 뭐 세상 천지 미국도 할 것 없이 뭐 아프리카도 할 것 없이 다 연락이 되고 뭐 이런 거지만은, 이런 정말 편안하고 편리한 세상을 살고 있지만 오늘처럼 따뜻한 말이 그렇게 그리운 때가 없어요. 따뜻한 글 한 줄이 그리운, 그리운 때가 없습니다. 어? 그리고 그런 따뜻한 글 한 줄, 너만 생각하면 참 내가 기뻐져. 그런 따뜻한 글 한 줄, 난 너를 위해서 기도한단다. 힘들지 않지? 이 한 구절이 정말 아쉽고 어, 찾기 어려운 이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간다는 거죠. 군중 속의 고독, 어, 현대인의 비극입니다. 아, 같은 분야에서 우리가 주님을 봉사한다면은 이런 따뜻한 체온이 담긴 그런 전화 한 통과 그리고 문자 한 글귀, 이런 것이 꼭 필요한데 한 주에 한 번씩 그렇게 꼭 나누는 여러분들이 꼭 되시길 바랍니다. 아, 꼭 그렇게 했어요. 여러분, 새신자 교육에 꼭 나오는 말인데, 새신자가 교회에 나왔을 때 육 개월 안에 여섯 명의 교우들을 사귀지 않으면은요, 그 교회에 안착할 수 없다. 그래서 일 대 육, 육이란 이름 많이 있어요. 일 대 육 대 육. 어. 그러니까 새신자 교회에 왔는데, 어, 그분이 신앙이 아무리 뜨겁고 놀랍다 하더라도 육 개월 안에 여섯 명을 사귀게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바나바 교육도 하려고 바나바를 통해서 한두 명을 알게 되고, 또 속회를 통해서 한두 명을 알게 되고, 이렇게 해서 딱 하고 이 어려운 세상에서 누군가 옆에 있다는 것을 이 교회를 통해서 느끼지 않으면은 그 사람이 교회에 안착할 수 없다 하는 것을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이 다윗과 요나단을 배우면서 그런 사람이, 그런 관계가 성경에 있은가 보다 라고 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여러분 삶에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일도 다음에 해야지 하면 소용이 없죠. 지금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어, 지금 시작하십시오라는 그런 시가 있는데 마지막 읽어드리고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할 일이 생각나거든 지금 하십시오. 오늘 맑은 하늘이지만은 내일은 구름이 낄지 모릅니다. 어제는 이미 당신의 것이 아니니 지금 하십시오. 친절한 말 한마디가 생각나거든 지금 말하십시오. 내일은 당신 것이 안 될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언제나 곁에 있지 않습니다. 사랑의 말이 있다면 지금 하십시오. 미소를 짓고 싶거든 지금 웃어주십시오. 당신의 친구가 떠나기 전에 장미는 피고 가슴이 설렐 때 지금 당신의 미소를 지어 주십시오. 불러야 할 노래가 있다면 지금 부르십시오. 당신의 해가 저물면은 노래 부르기에는 너무나 늦습니다. 당신의 노래를 지금 부르십시오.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뭔가 생각이 된다 그런다면은 어, 그런 대상을 해서 바로 이렇게 문자도 하고 어, 전화도 하면서 오늘 우리 교회에서 배워서 어, 앞으로 당신과 일주일에 한번 전화할 거야 하면서 우스갯소리를 곁들여서 그런 관계를 꼭 맺어서 여러분들이 이 세상을 떠날 때 외롭게 떠나지 말고 누군가 정말 아쉬워, 속 깊숙이 아쉬워하는 그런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 부르셔서 다윗과 요나단, 요나단과 다윗과의 관계를 통해서 어, 내밀하고 사랑스럽고 생명을 나눌 만한 그런 관계에 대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런 관계는 그냥 어디 그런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내가 기도하고 내가 땀을 흘리고 때론 내가 눈물 흘리면서 만들어지는 관계라는 것을 오늘 다시 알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교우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날 때 정말 좋은 사람 떠난다고, 정말 아까운 사람 떠난다고, 정말 내 절친이 떠난다고 하면서 아쉬워하고 아쉬워할 수 있는 그런 관계를 맺어가면서 인생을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사람 교우들이 주님 앞에 귀한 헌금을 올렸습니다. 이 일천 번째 헌금, 그 이름들, 그 사연들 주님께서 통촉하여 주시고, 인생길을 걸어갈 때 오늘 우리가 고백 찬송으로 고백했듯이 위에 계신 나의 친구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간섭하심과 이끄심과 축복하심과 역사하심을 깊이 깊이 느끼는 우리의 삶이 될수록, 삶의 여정이 되도록 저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좋을 때 우리 하나님께 먼저 찬양을 올려드리고, 힘들 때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위로 내리신 큰 은혜, 그 망극하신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런 물질 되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수요일 날 오늘 우리 자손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눈만 감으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얼굴들, 제일 먼저 떠오르는 기도의 제목이 우리의 자녀들이고 우리의 손자 손녀임을 주님 앞에 솔직히 고백드리며 오늘 또 그들을 축복하며 기도를 올려드리오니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셔서 그들 속에 역사하는 것을 그들이 의식하고 그들이 느끼며 삶을 담대히 살아가는 우리의 자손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해외에서 직장 생활로, 사업으로, 학문으로 우리 곁을 떠난 자녀들이 있습니다. 또 군대에 나가서 국방의 의무를 감당하며 낯설고 물서른 곳에서 전우들과 더불어 생활하고 있는 우리의 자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대학의 문을 놓고 또 대학에 입학하여서 꿈을 가지고 출발하는 우리의 자녀들도 자손들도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위하여 좋은 직장을 얻기 위하여, 그리고 직장 생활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지혜와 능력을 구하는 자손들도 있습니다. 사업하는 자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인간관계로 어려움을 겪는 자손들도 있습니다. 일이 마땅치 않아 힘들한 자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알긴 알지만은, 문제를 알긴 알지만은 우리가 도울 수 있는 일이 크게 없음을 고백드리며 오늘 또 머리를 조아리고 손을 모으고 겸손히 하나님께 간구를 드리오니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이 얼마나 놀라운지, 그 믿음의 역사가 얼마나 강력한지 그들의 삶의 현장에서 느끼면서 어머니의 기도로, 아버지의 기도로, 할머니의 기도로, 할아버지의 기도로 내가 승리합니다 라는 고백을 들으는 그런 간증을 드는 믿음의 가족들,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이 새벽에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우리 모든 교우들이 하루 스물네 시간 살아가는 동안에 만난 사람마다, 손끝으로 하는 일마다, 걷는 걸음마다 역사하여 주셔서 경험하고 간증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